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오월달 챔피언 일 리그전 첫 번째 라운드가 시작됐는데요. 어, 일단 분위기 좋습니다. 칠공삼 한파? 그리고 상대팀은 좀 말렸죠? 오케이, 저는 설계 공격도 좀 하면서 기도메타 공격까지 오늘 사용해보겠습니다. 네, 처음으로 들어가 볼 배치고요. 모양 자체는 요즘 많이 보이는 유형의 배치인데 홀이 너무 덩그러니 이렇게 떨어져 있고 아래쪽에 독수리 타워 포함해서 영웅 네 마리가 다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 마법타워 두 개가 붙어있죠? 요 배치 조합은 슈미 복제를 사용해주면서 퀸일 일렉용 조합으로 가볼 건데, 먼저 아이스하운드 한 마리를 법사타워 오른쪽에 놔주면은 위쪽 대공포 쪽으로 가겠죠. 그때 대공포를 투명으로 가려준다면은 이쪽으로 방향을 꺾어가지고 이 독타 앞에 있는 함정들을 꺼내줄 겁니다. 그 타이밍 맞춰가지고 전투비행선이 대포랑 아처타워 사이에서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요 마법타워들이 있는 쪽에 슈미를 내려주면서 복제까지 써가지고 요만큼 싹 날리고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퀸일 파트는 열두 시 쪽에서 들어갈 거고요. 바바킹과 함께 요렇게 그냥 쭉 내려줄 겁니다. 그리고 아홉 시 쪽에 있는 대공포 라인까지는 예티랑 법사 그리고 호그라이더 넣어가지고 잘라줄 거고요. 본대 일렉용 파트는 홀 쪽에서 들어가면서 이 중앙에 있는 투석기, 싱글 임페 요쪽 라인까지만 날려보려고 합니다. 토네이도를 피하기 위해서 살짝 오른쪽에서 전비 들어갈 거예요. 벌룬으로 함정 한번 체크해주고 아이스하운드 가다가 대공포를 가려줍니다. 그리고 전비 뛸게요. 저기 얼려, 얼려주면서 가자 가자 가자. 톤에 살짝 피했죠? 내려주고 분노, 복제, 타이탄 이쪽으로 빼오고 다시 투명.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닌데 지금? 잠깐만, 영웅이라도 잘라라. 마지막 투명 써주고요. 아, 왼쪽 임페를 못 잘랐다. 잠깐만, 위기잖아. 퀸 놔주고 타이탄을 못 잡았거든요? 자, 이거 빨리 해야 돼. 정리 빨리 해야 돼. 호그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홀 쪽에 함정 한번 체크해주면서 일드 넣어가지고 라인 정리 좀 해주고요. 분노를 지금 퀸 쪽에 못 주거든요. 자르긴 잘랐다, 자르긴 잘랐다. 자, 이제 쭉 들어갑니다. 워든 붙이고요. 바바킹 넣을게요. 홀 쪽에서는 분노 쓰지 말고 그냥 얼리자. 자, 이제 무적 타이밍 써주고요. 일렉용 중앙으로 갈 때 분노 한 방 사용을 해주겠습니다. 자, 싱글임페 좀 잘라볼래? 이거 얼려야겠다. 싱페 얼려주고요. 와, 뭐냐 저거?
어우, 임페 쪽에 뇌전이 저렇게 많았어? 이거 바바킹 뒤에다가 어, 로챔 붙이긴 할 거거든요. 지금 넣어줍니다. 킹스킬 눌러버려. 헤드헌터 넣고요. 퀸이 살아야 되는데 살기가 쉽지 않겠네. 스킬 씁니다. 대공포만 잘라봐. 되나? 오! 거의 다 왔는데? 피닉스가 멀티임페 잘라준다. 미쳤고. 야, 조금 초반에 꼬였는데 완파 나옵니다. 그쵸? 영웅 지금 퀸이랑 로챔 살아있고 챔스킬 지금 나이스. 그래, 역시 설계는 성공했을 때 아, 쾌감 질입니다. 네, 두 번째로 들어가 볼 배치고요. 이번에는 제가 즐겨 쓰는 복귀 퀸 일드 조합, 요 조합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설계는 먼저 독타 쪽을 보면은 석궁을 이렇게 눌렀을 때 화염투척기가 여기서 들어가면은 석궁이 안 때리죠. 아처타워도 그쪽에 넣으면은 화투를 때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요 쌍둥이 대포만 벌룬으로 잘라주면서 호그 한 마리 넣어가지고 함정을 체크를 해줄 거고요. 화염투척기를 요쪽에다가 한번 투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퀸 파트는 먼저 세 시 쪽에서 출발하면서 대공포 라인 자르고 복귀를 할 거고요. 복귀했던 퀸을 여섯 시 쪽에 풀어서 투석기 쪽으로 올려보겠습니다. 그러면서 남은 일렉용 본대 파트는 홀 쪽에서 쭉 가면서 모놀 자르고 영웅 라인까지 잘라주면 될 것 같습니다. 화투 작업부터 할게요. 일단 벌룬 두 마리, 껌콩 하나 나왔죠? 하나 더 넣습니다. 하나 더 넣어야겠다. 얘들아 좀 쳐봐. 어우. 그리고 호그 함정 체크해주고요. 화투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퀸 투입, 뇌전, 힐러 붙여주고요. 화투로 독타 잘라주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와, 여기 뭐냐? 이러면은 화투 터지는 타이밍이랑 퀸 타이밍 안 맞겠는데? 이것까진 잘라야 되는데 좀 아프다. 지금 복귀. 아, 한 대 못, 못 때렸어. 이제 풀어줍니다. 이미 좀 많이 맞았죠? 이러면 다 버티는 것보다 그냥 들어가자. 조금이라도 빨리 넣어주면서 퀸을 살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분노 주고요. 가보자 가보자. 홀 쪽에서 분노. 홀이랑 모노를 한번 얼리고요. 한 번 더 얼려줍니다. 이제 무적. 아, 모노를 한 대였는데 아깝다. 어, 이거 퀸. 으악! 어우, 살렸다 살렸다. 원래 여기다가 분노를 주면 안 됐는데 살려야 됐어. 어쩔 수 없이 분노. 그리고 바바킹은 이쪽에서 들어갈게요. 그래, 일디야 클성 잘라봐라. 자르면 완파할 수 있다.
로챔 뛰고요. 클성 잘라. 나이스. 저 월브 있습니다. 월브를 쓸 데가 없네. 그러면 일단 그냥 냅두고 나중에 필요해지면 사용을 하겠습니다. 독도 아껴놨거든요. 좋아, 이러면 해골함정 나올 때 독 쓰면 되고. 얼음이 세 개나 있네? 무슨 일이야? 석궁도 다 얼려. 이거 완파잖아. 야, 뭐냐? 오늘 컨디션 무슨 일이야 진짜. 챔스킬 나이스. 이렇게 잘 된다고? <laughs> 최근 들어서 막 이렇게까지 잘 풀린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이공이 완파 깔끔했죠 이것도? 네, 세 번째로 가볼 배치고요. 여기서부터는 기도 조합으로 갈 거거든요. 제가 즐겨 쓰는 그 타이탄 조합 육 번개 일지진 타이탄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설계는 먼저 번개 파트에서 모놀이랑 싱글임페 그리고 법사타워까지 하나 잘라줄 거고요. 남은 애들은 아홉 시부터 여섯 시 라인에서 그냥 쭉 들어갈 겁니다. 여섯 시 쪽에는 한 타이탄 두 마리만 놓으면 될 것 같고, 아홉 시 쪽에 바바킹까지 넣어주면서 타이탄 한 세 마리, 그리고 분노까지 한번 여기다가 써주면 될 것 같아요. 네, 번개부터 사용하겠습니다. 지진, 번개 날려주고요. 세 시 쪽에다가 자이 한 마리 넣어주면서 타이탄 한 두 마리, 여기다가 세 마리 바바킹, 나머지 애들 들어갑니다. 퀸, 워든, 통발 넣고요. 헤드헌터 한번, 아홉 시 쪽 병력들의 분노 한번 사용을 해줍니다. 월부도 한번 써주면서 이제 무적 타이밍 잡을게요. 지금 오케이, 좋아 좋아, 간다 간다. 킹 스킬은 미련 없이 빨리 누릅니다. 그리고 로얄 챔피언을 이쪽에 넣어줄게요. 지금부터 홀 한번 얼려주고 홀 쪽으로 갈 때 분노 한방, 얼굴 오기 전에 한번 더 얼립니다. 이러면서 홀을 빠르게 자르고요. 이런 게 약간 포인트였죠? 얼굴 만나면 홀 잡는 게 늦어지니까 이렇게 해주면서 홀을 빠르게 잘라줍니다. 헤드헌터 한번 더 들어가고요. 로챔 스킬, 이렇게 로챔 잘랐고, 지금 보시면 외곽에 또 타이탄 돌고 있어요. 요게 이 조합의 무서운 점. 사이드로 도는 타이탄이 엄청 강력하다. 얼음 하나 남아있고 퀸 스킬 있고, 이것도 완파 같은데? 오늘 진짜 미쳤다. 캐리 하나? 타이탄 못 막죠? 얼려주고요. 한 마리만 있어도 엄청 세요. 끝! 와우. <laughs> 삼공삼 완파. 진짜 이렇게만 되면 게임할 맛 난다. 와, 나이스. 네, 마지막으로 들어가 볼 배치고요. 이번에도 조합은 타이탄 기도 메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번개 파트 써주면서 네 방, 여기 두 방 이렇게 날려줍니다. 이러고 분노 끝날 때까지 잠깐 기다릴게요. 하나, 둘.
이렇게 넣어주고 바바킹 여기, 퀸 워든 통발 이쪽. 이제 분노타워 끝났죠? 간다. 헤드헌터 한번 넣어주면서 분노 주고 무적, 그리고 로얄 챔피언 쪽에 로챔 넣으면서 헤드헌터. 여기서부터 모노를 한번 올려줍니다. 모노를 지금 퀸 때렸죠? 상황을 좀 잘 봐야 될 것 같은데 홀 쪽으로 퀸밖에 안 가네? 이러면 퀸 쪽에 그냥 분노 주면서 퀸으로 홀 자를게요. 홀 얼려주고요. 이 조합은 대처가 생명입니다. 여기서 홀은 더 안 올려도 될 것 같고 언어랑 아껴줍니다. 챔스킬. 자, 마지막 얼음 바바킹 쪽에 사용을 할게요. 바바킹을 못 올렸다. 이런 망할. 이것 때문에 완파 안 나올 수도 있겠다. 아, 이러면 타이탄으로 저거 잡기 힘든데. 일단 퀸 스킬 쓰고요. 아, 바바킹 잡다가 타이탄 다 죽어. 두 마리 남았어. 와, 얼음 한번 실수했다고 이게 완파가 안 나? 너무 아쉬운데? <laughs> 아, 오랜만에 올완파 할 수 있었는데 사공삼완파로 첫 번째 라운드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개인적으로 만족스럽네요. 개까비까비.